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고객님은 낚시 모임에서 알게 된 형이신데 오늘 제가 모임을 주최해가지고 이렇게 겸사겸사 커트하러 오셔가지고 촬영에 응해주셨어요. 충청도 사투리, 전라도 사투리가 섞였다고 하는데 전 충청도 사투리만 썼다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보네요. 네. 어떤 분이 댓글을 그렇게 남겨주셨네요. 오늘 고객님 같은 경우는 숱이 많으신데 새치도 많으시고 머리가 좀 많이 억세신 머리인 직모인 머리세요. 근데 미국에서 지금 이제 회사 때문에 미국에 계셨다가 지금 한국에 오셨는데 미국에서 커트하시고 지금 한 2달이 넘으셨다고 그러네요. 2달 정도 됐다고 해서 지금 머리가 거의 장발이신 것 같아서 일단 너무 긴 관계로 전체적으로 일단은 여자들 긴 머리에서 짧은 머리 할 때 이렇게 한번 자르고 들어가듯이 초벌 작업이라고 하죠. 제가 표현하기에 지금 전체적으로 일단 너무 기니까 이렇게 한 번씩 잘라주고 들어가면 편하거든요. 그래서 남자 고객님들이 머리 막 2달 이상 막 3달 막 이렇게 길고 오시면은 이렇게 한 번씩 대충대충 까이거 대충대충 이렇게 일단은 잘라주시고 나중에 다시 디테일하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새치가 많으신 이런 고객님들은 새치머리는 멜라닌 색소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머리들에도 더 약간 뻣뻣한 느낌 들고 더 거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숱이 많으시니까 바리깡 커트할 때 조금이라도 바리깡이 잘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중간 정도의 숱이 처지는 틴닝가 있죠. 너무 많이 처지는 거 말고요. 중간 정도 틴닝 가위로 많이 처지는 걸로 해도 바리깡 부분은 상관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로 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 머리가 완전히 잘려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초벌 작업이 이제 끝났고 이제 제가 바리깡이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다시피 위에를 잘랐더니 밑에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밑에도 지금 초벌 작업을 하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위에를 이렇게 들으면 머리가 걸리는 경우가 생겨서 약간 고객님도 조금 약간 아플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밑에 머리를 한번 이렇게 치고 해도 되고요. 바리깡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하셔도 되고 그거는 순서는 정답이 없으니까요. 본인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양쪽이 이제 옆으로 나셔가지고 그런 걸 조금 신경 써서 이제 커트를 나중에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항상 뒤에부터 이렇게 잡고 들어가는 스타일이에요. 네. 사람마다 뭐 왼쪽부터 시작한 사람은 오른쪽, 뭐 뒤에 다 다른데 그거는 이제 본인 개취에 맞게, 개인 취향에 맞게 하시면 돼요. 저번에 올린 영상처럼 오늘 고객님도 이제 숱이 많으신데, 일단은 이제 저의 경험으로 의하면 30대 중반부터 약간 모발이 조금씩 힘이 없어지는 그런 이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학교 다닐 때는 머리가 엄청 진짜 억셌는데 노화가 오나 봐요. 머리카락도 이 몸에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관리도 중요하고 이렇게 노화가 오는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이제 약간 이제 면도식으로 깔끔하게 라인을 정리하고요. 좀 더 두께가 얇은 빗으로 본인이 갖고 있는 빗 중에 처음에 자른 빗보다 얇은 빗이 있으면은 이렇게 머리카락이 잘린 머리가 다시 생기죠. 그죠? 얇은 빗으로 이렇게 한 번씩 다시 삐져나온 거 정리해주고요. 2mm로 한번 잡아주고, 지금 2mm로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다시 1.4mm로 한 번 더 잡아주고, 이제 가장 이상적인 커트죠. 그리고 이제 오른쪽 옆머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빗은 항상 두상에서 90도, 이제 일자라고 제가 저번에 표현을 했는데 두상에서 90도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찍은 영상을 보면서 제가 녹화를 하니까 저번에는 자막을 먼저 놓고 녹음을 그 자막에 맞춰서 했더니 너무 노보 발연기가 나와가지고 지금은 녹음을 먼저 하고 이제 자막을 넣을 거예요. 네, 지금 오른쪽 커트를 하고 있는데 양쪽 오른쪽 두상이 다르기 때문에 이 두상에 맞춰서 약간 90도로 하는 일자 느낌이 돼야지 두상이 좀 들어간 부분은 머리카락이 좀 길게 잘릴 거고요. 두상이 나온 부분은 아무래도 더 많이 잘리게 되겠죠. 그래서 투블럭 할 때 클리퍼를 끼고 하더라도 밑에 귀 위에 부분 다시 바리깡 커트가 들어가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입니다. 네. 뒤쪽이 조금 이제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약간 더 올리는 모습이에요. 사람마다, 고객님마다 이제 뒤쪽에 튀어나온 부분이나 특이사항들이 많아요. 가마 위치도 있고, 제비줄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쌍가마이신 분도 있고, 아니면 땜통이 있으신 분도 있고, 아니면 사마귀 같은 게 있으신 분도 있고, 혹이 나신 분도 있고 많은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커트하기 전에 조금 상담을 통해서 그런 부분이 보이면은 좀 안 예쁜 그런 분들은 그런 거를 좀 가려주면 좋겠죠. 네, 그리고 이제 숱이 많기 때문에 일단 싱글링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좀 싱글링 할 부위를 미리 이렇게 질감 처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고객님이 오시면은 머리가 뜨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좋게 말하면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오시고요. 이제 고객님 입장에서 보면은 아, 오늘은 내가 윷놀이를 하면은 도가 나올 것인가 뭐가 나올 것인가 둘 중에 하나는 나와요. 그런 이제 걱정을 가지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농담으로 그런 말을 하면 고객님들이 되게 공감을 하면서 막 웃으시는데, 그래서 이제 조금 뜨는 머리 같은 경우는 마네킹이 아니기 때문에 이 두상을 잘 고려해서 처음에 커트를 하기 전에 양손으로 양쪽에 두상을 한 번씩 만져보고 뒤통수도 어디 부분부터 튀어나온지 만져보고 이렇게 하면은 눈으로 보이지 않거든요. 머리가 물론 짧다면 눈으로 보겠지만 삭발을 하면 보이겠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두상을 조금 이렇게 만져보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을 줄일 수 있겠죠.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을. 그리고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면도를 이렇게 조금 깔끔하게 이제 해드리고 있어요. 옆쪽에 이제 싱글링을 했는데 화면에 이제 제가 싱글링한 데가 이제 고객님이 키가 크셔가지고 안 나와서 그거는 제가 지금 편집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오른쪽은 이제 끝났고 왼쪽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보면서 제가 잘랐지만 이제 기억은 이제 정확히 나진 않지만 이게 영상을 찍은 지 되게 이제 한 이것도 한 5일, 6일 정도 됐는데 이게 올라가는 날에는 뭐 일주일 정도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오른쪽 말고 지금 왼쪽 같은 경우는 오른쪽보다는 두상이 약간 더 들어가신 것처럼 보여요, 제 눈에. 그러면은 오른쪽보다 왼쪽이 머리카락이 아무래도 더 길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들어간 부분은 머리카락이 더 길어야지 양쪽에서 봤을 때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머릿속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하지 않고 자르시면은 양쪽이 짝짝이가 나올 수가 있는 확률이 되게 올라가는 거예요.
2mm로 일단 이 안경선 라인이 가장 이제 핵심이거든요. 안경선 라인까지는 지금 라인을 정리하고요. 안경선 라인까지는 1mm로 해도 앞에서 봤을 때 뭐 들어가거나 나오거나 이런 느낌이 들지 않기 때문에 보통 안경을 쓰시거나 곱슬기가 좀 많으시거나 숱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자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좀 모발이 얇으시거나 구렛나루가 잘 안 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도 2mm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냥 바리깡으로만 빗으로 대서 거기서 이제 모양을 낼 수도 있고요. 이제 왼쪽도 이제 싱글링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질감 처리를 해놓으면은 조금 편할 수가 있어요. 아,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네요. 아, 배가 고프니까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네요. 요거 녹음까지만 하고 가서 이제 먹어야 되겠어요. 자, 제가 일부러 약간의 이제 70% 정도의 속도로 제가 느리게 제가 했는데 자세히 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화면도 좀 확대를 했고요. 지금 이제 왼쪽에 손으로 지지대 하는 모습이 보이고 오른손 가위를 보시면은 가위가 이제 90도까지 들렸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가위가 이제 많이 들리지 않으면은 머리카락이 이제 제대로 잘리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당연히 오른쪽 손은 엄지손만 움직여야지 가위가 전체적으로 고기 자르듯이 움직이면 이제 삐뚤삐뚤하게 잘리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부족하시면 연습을 조금 하시면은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객님은 좀 앞머리 짧은 걸 좀 싫어하시는데 이제 뭐 펌을 하거나 약간 M자신데 좀 펌을 하거나 뭐 이런 걸 하면은 앞머리를 많이 짧게 자를 수도 있고 위에 머리도 약간 더 짧게 자를 수가 있는데, 지금 커트만으로 지금 모양을 내는 거고 앞머리를 짧게 해보신 적이 없으셔가지고 마음의 준비가 안 되셨더라고요. 그리고 머리도 이제 뜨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앞머리 길이는 오늘은 많이 짧게는 하지 않고 위에도 약간은 더 가볍게 하고 싶은데 이 정도 선에서 고객님하고 쇼부를 친 거예요. 네. 쉽게 말하면 이제 합의를 본 거죠. 네. 민사 합의를 본 거예요. 민사 합의를. 시간이 됐으면은 제가 염색도 해드리고 싶은데 이날 모임이 있어가지고 낚시 모임 때문에 이제 뭐 형님들 동생분들이 이제 한두 명 오고 있더라고요. 네. 옆에도 이제 옆가위 싱글링을 이렇게 하면은 좋겠습니다.
아는 후배가 오늘도 또 미용 모임이 있어서 지금 문이 쾅쾅쾅쾅 거리는 소리가 이제 후배가 와가지고 이제 하는 소리고요. 위에가 조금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지금 다시 약간 재커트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제 샴푸를 하고 나와서 원래 다시 이제 시야기를 봤는데, 이날 제가 바로 저쪽에 앞에 보이는 또 낚시하는 동생이 아이롱 펌을 하러 와가지고 바로 펌을 하는 것 때문에 제가 마무리하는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그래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연스럽게 상고 커트를 해드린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